안녕하십니까, 도깨비밸류입니다. 팔월 십삼일 토요일입니다. 예, 여덟 시 이 분이네요. 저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특별히 할 일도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무실에 나와서, 어, 이따 오후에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오전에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어제 마감글 제가 올려드리지 않았죠. 제가 대개 금요일 날에는 마감글을 토요일 날 올려드려요. 어, 왜 그러냐면, 어, 휴일이고 오늘 장이 안 일어나고, 그리고 미국 증시 끝나고 나서, 미국 증시 금요일 밤 끝나고 나서 올려드리는 게 낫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저 어찌됐든 제 생각대로, 제 시나리오대로 잘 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시나리오 짜드리고 요렇게 요렇게 흘러갈 것 같다. 그리고 갔으면 좋겠다. 제 생각은 이렇다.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계속 그대로 잘 가고 있네요, 지금. 자, 어제 제가 올려드린 내용, 내용이잖아요. 미국 증시 상승, 출발, 혼조 마감. 그러니까 어제 말고 그저께 이야기죠. 벌써 하루 지났으니까. 미국 증시 상승 출발은 했으나 혼조 마감, 안 좋게 끝났단 말이야, 차트상으로는. 그러나 피피아이 지수 양호, 우리 증시는 관망, 이렇게 써놓고, 자, 여기 밑에 설명란 보면 이번 주 증시 흐름이 좋아도 목요일부터는 신규 매수 하지 말라 그랬죠. 이건 포괄적인 거, 전체적인 거. 그러나 여기 보세요. 제가 항상 낙폭 과대 종목 선별 능력이 있는 분만 매수 가능. 갖고 낙폭 과대 종목 선별 능력 없는 분은 가입하시면 돼요. 저희. <laughs> 가입하시면 돼요. 예. 자, 그래서 제가 어, 그저께 말을 했죠. 우리는, 음, 벌써 사 일 전이죠. 사 일 전부터 신규 매수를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낙폭 과대주를 들어갔는데, 어, 어제도 추가 매수했어요. 그저께 제가 오 퍼센트 올랐다는 종목이 있다 그랬죠. 그 오 퍼센트 올라, 오른 종목 어제 일 점 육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 빠지더라고. 그래서 추가 매수했어요. 어느 가격을 전 다 찍어줬어요. 찍어주고 추가 매수 했어요. 자, 그런데, 어, 미국 증시 보기 좋게 올랐어요. 자, 미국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우존스 말고 나스닥 먼저 볼게요. 오늘은. 왜? 우리나라 차트랑, 아, 비슷하게. 자, 봅시다. 미국 증시는, 음, 추세는 아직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칠월, 그러니까 유월 막, 유월 마지막 주부터 제가 추세가 상승으로 바뀌었습니다. 제 유튜브에 올려드렸듯이, 자, 이 상승 추세에서는 지금 이 상승이 시작된, 그냥 포괄적으로 봐서 상승장이다. 이건 아직 아니죠. 베어마켓 랠리 그냥 이어가는 중이잖아요. 자, 그런데 베어마켓 랠리고 상승장이고 떠나서 이 상승 패턴에서는 계속 이어지려면 그 전날에 안 좋았어, 기술적으로. 근데 그 다음날 백팔십 도 틀려. 제가 엊그제도 백팔십 도 이야기를 했죠. 백팔십 도 바뀌면 계속 이어져 가는 거라고. 자, 이렇게 이틀 동안 내려왔죠. 근데 백팔십 도 틀리게 장대 양봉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이건 갭이 있으니까. 요날도 안 좋게 끝났지만 백팔십 도 틀리게 변했죠. 이러면 계속 이어져 가는 거예요. 응? 자, 주봉으로 볼게요. 그 선을 드디어 넘었습니다. 요 빨간 선 있죠. 요 빨간 선. 요 빨간 선을 넘느냐 안 넘느냐, 이번 주에 미국 증시 넘느냐 안 넘느냐 제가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넘었어요. 어? 자, 제가 한 사, 오일 전부터 이런 표현을 쓰죠. 자, 등산을 갔는데 저 수락산이야. 저 서울 수락산. 수락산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바위가 얼마나 많고 봉우리가 있어갖고 이 봉우리에서 저 봉우리 넘어가려면 가는 길이 없어요. 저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가야지. 근데 오솔길이 있는 봉우리도 있고, 야, 오솔길로 가면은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소수 인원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왜? 길이 좁아서 많은 사람이 못 가. 소수 인원. 그래서 이번 상승장은요, 소수 인원들만 수익 보는 거예요. 눈치 보다가, 아, 과연 올라갈래나, 진짜 올라갈래나? 그런 사람은 수익 못 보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했죠. 어. 아우, 저기 땅값 옛날에 얼마였는데 저거 저, 저 돈 주고 난 못 사. 아, 아직은 불안한 것 같아. 그러다가 남들 사고 땅값 올라가면, 아, 나 그때 살걸. 그런 표현을 제가 벌써 한 달 전부터, 한 달 넘게부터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다 앞을 내다보고 이야기한 거예요. 어? 그 이야기를 눈치껏 알아들으신 분은 제 유튜브 보고 수익을 보시는 거고 그런 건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아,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 막다른 길에서 장이 위험할 것 같으면 오솔길로 가라고 말도 안 했고, 이 출렁다리로 가면 훨씬 빨리 갈 수 있으니까 대신 자일을, 자일을 어, 어디에 걸쳐놓고 가자. 자일이 뭐예요? 안전도구잖아요. 어? 결국은 앞으로 간다고 말을 한 거야. 도전을 한 거잖아요. 안전, 안전장치 해놓고 도전을 한 거잖아요. 도전을 했는데 역시 올라섰어요. 그쵸? 올라섰어. 요 선을 넘어섰어. 요 선을. 어? 그래서 추세는 제가 삼 일 전인가 이런 말을 했어요. 자, 미국 증시는 일단 제 시나리오대로 만 사천까지 한번 도전 한번 해봅시다. 제가 그런 말을 삼 일 전에 했을 거예요. 이틀 전인지 삼 일 전인지 모르겠지만 만 사천 이야기 했을 거예요. 제 영상을 매일 듣는 분은 뭐 아시겠지. 응? 그래서 미국 증시 안전해 갔어요. 뭐 종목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차트가 이렇게 나왔으면 어떤 종목은 어떻고 이거 볼 거 없습니다. 딱 볼 거 저 하나밖에 없어요. 개미 투자자들이 덤벼드는 건지. 그러면 이 세력들은 개미 투자들 한 번 또 털거든. 그것만 보면 됩니다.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안 봤거든요. 지금 생방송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 새벽에 일어나서 미국 증시 아직 안 봤어요. 지금 같이 보는 거예요.
아, 올랐네. 야. 자, 제 방송 보는 분 중에 미국 증시, 미국 주식 하는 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오 일 전인가 이 종목, 이 종목 제가 힌트 드렸어요. 어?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의 다이소 같은 회사라고. 어? 지금 미국 증시 저렇게 올라가고 사람들이, 어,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수가 다, 아, 양호하게 나왔으면 이 종목 갈 수밖에 없거든요. 갔어요. 어? 갔, 갔네, 갔어. 흔들더니 갔어. 흔들더니 갔어. 이렇게 흔드는 거야. 흔들더니 갑니다. 자, 근데 여기에, 음, 진정한, 야, 이제 이 주식이 갈 때가 됐어 해서 간 건지, 개미 투자자들이 우 몰려서 간 건지, 예? 봐야 되는 건데, 이 종목은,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진정한 이 종목에 상승할 것 같아서 갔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 종목 또 있어요. 개미 투자자들이 우 몰리는 건지 그거 볼 종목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퍼센트밖에 못 갔네. 어우, 다행입니다. 저는 <laughs> 이 종목이 막 몇십 프로 올랐으면 어허, 개미들이 막 덤벼드네 이렇게 생각하려고 했는데 다행입니다. 예. 아유, 다행이네, 다행이야. 이게 미국 주식 중에 개미 투자자들이 우 몰려드는 테마주처럼 그런 종목이에요. 게임스탑. 응? 요걸 한번 보여드려볼까? <laughs> 이런 차트예요. 개미들, 개미들 지옥. 여기서 먹은 사람은 천당 만났겠지, 천당. 어? 천당 만나고 여기서 판 사람 천당이고 여기서 떨어진 사람 지옥이고. 어? 월봉 보니, 연봉 보니까 무섭죠? 주봉도 봐도. 어? 어, 이런 주식 하시면 안 돼요. 자, 보세요. 고점 낮아지고 저점 낮아지고 이런 차트 안 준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어, 어제 저제 테슬라 차트 보여주면 그렇게 설명해 드렸죠. 테슬라 오늘 어떻게 됐나 봅시다. 뭐 시장 다 올랐으니까 얘도 올랐겠지? 시장 전체가 올랐는데, 예. 다시 구백 달러로 갔네. 근데, 에, 중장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 어, 지금 들어가기에는 애매한, 애매한, 음, 흐름이에요. 저도 뭐라고 답은 못 주겠어요. 암튼, 어, 조심은 해라. 아, 그리고 요번에 그 이십오 일 날 액면 분할하잖아요. 하고 나서 보세요. 액면 분할 하고 나서. 하고 나서. 어떤 사람은 야, 지금 들고 있어야 돼. 액면 분할하면은 쫙 급등할 수도 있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거 바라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고, 어, 선택은 <laughs> 여러분이 하는 거고. 예. 자, 미국 증시 이렇게 지켜봤는데 또 말 나온 김에 종목 한번 쭉 봅시다.
뭐 시장이 좋아서 굳이 종목 필, 볼 필요는 없다 했는데 뭐 다 올랐겠지. 그쵸? 거의 다 빨간불이지. 뭐, 뭐 볼 게 있나? 예. 나스닥도 한번 봅시다. 반도체 종목 봅시다. 저 우리나라 반도체 종목 월요일부터 저는 또 좋은 힌트 드릴 거예요. 어, 제가 우리나라 지수 이재용 부회장 광복절 특사 매칭된다고 말을 했죠. 예. 인텔 일 점 사육. 반도체 종목들이 다른 종목에 비해 덜 올랐어. 애플 이 퍼센트, 에이엠디 이 퍼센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사 퍼센트, 얘는 좀 올랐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봅시다. 이 점 구구, 음. 뭐, 나쁘진 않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안 빠졌어. 이렇게 밑에 있는 게 아니야. 우리나라만 지금 현재 중국하고 문제, 미국하고 문제가 껴있어서 그렇다니까. 근데 그거 제가 보기엔 지난번 이틀 전에 제가 뭐 영상 보여드리면 됐죠. 일단락 되는 것 같다고. 어? 일단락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반도체 종목 들고 있는 분들, 어, 크게 걱정 마세요. 자, 우리가 하나마이크론, 하나머티리얼즈 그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시 들어갈 겁니다. 이건 유튜브에 무료로 올려드리는 종목이니까 말하는 거예요. 제가 손절하라 그랬죠. 여기서. 이거 손절하라 그랬잖아요. 손절 안 했으면 쫙 빠진 거지. 어? 다시 들어갈 겁니다. 하나마이크론도 손절 안 했어 봐, 여기서. 어? 쫙 빠졌지. 다시 들어갈 거예요. 예. 이 종목은 우리 손절 안 했어요. 어, 지금 이 종목은 손절 안 했어요. 우리 매수가가 얼마더라? 기억이 잘 안 나네. 약간 손, 약간 손실 구간. 약간의 손실. 자, 그리고 어, 이 종목 들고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자, 요렇게 제가 올려드렸었죠. 근데 이 두 종목 손절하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 머티리얼즈는 일 점 오 퍼센트인가 손실 받고 우리가 제가 말한 대로 했, 한 분들은 하나마이크론은 영 점 몇 프로인지 일 퍼센트인지 수익 보고 나왔고, 왜? 손실 보기 전에 커트했으니까. 자, 동진쎄미켐은 제가 뭐 손절이다 이런 말을 안 했어요. 어, 제가 그 방송에서 보니까 요 사만 원대 매수해서 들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어? 오히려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해도 된다. 제가 그런 말 하지 않았나요? 이거는? 동진쎄미켐은? 그런 말도 약간 한 것 같고. 근데 평균 단가가 너무 높으신 분은 하지 말라 그랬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코리아 서키트는 우리 회원님들이 들고 있는 종목이니까 제가 당연히 다 알고 있고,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이 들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가끔씩 우리 멤버십 회원님이 들고 있는 종목하고 무료로 올려드릴 종목하고 이렇게 겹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멤버십 회원님들은 와, 우리 종목 우리는 돈 삼만 원씩 내고 하는데 그걸 알려주면 어떻게 해요? 말할 수도 있겠지만 가끔씩 이렇게 겹치는 거 이, 있는 거, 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어, 요 종목들을 월요일 날 다시 볼 거예요. 다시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하나 말해 드릴게요. 자, 시-, 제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가는 게 뭐냐면 삼성전자잖아요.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러나 이렇게 떨어지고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팔일오 특사 십삼 일 날 오늘 발표가 나면은, 근데 하루 빨리 발표했어. 어제 발표했어. 어제. 그쵸? 어, 뉴스 보신 분들 다 알 거 아니야. 정치인들 배제하고 나머지 기업인들은 다, 아, 특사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제 삼성전자, 아, 그나마 영 점 오 퍼센트 오른 거예요. 어제도 그런 뉴스 안 나왔으면, 어? 자, 보세요. 그나마 삼성전자 때문에 코스닥은 파란불이죠. 어? 그나마 삼성전자 어제 삼성전자 덕분에 영 점 일육 퍼센트라도 오르고 강보합으로 된 거예요. 어? 삼성전자를 어제 보니까, 자, 수급 보면은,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한 게 요즘에 개인 투자자가 사면 안 올라간다 그러죠. 개인 투자자가 팔기 시작했어. 어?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올라가고, 아무튼 개인 투자자들 항상 박자 틀리게 가. 자, 봅시다. 삼성전자를 분봉으로 보니까 어제도 그냥 이렇게 하락, 하락했었어요. 초반에. 잠깐 올랐다 하락. 그러다 쭉 올라간 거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죠. 이때가 뉴스 나온, 나온 시간이에요. 뉴스 나온 시간. 요때 뉴스가 흘러나왔어요. 이때부터. 이때부터, 어, 롯데 신동빈 회장, 그리고, 어, 삼성 이재용 부회장, 그렇게, 에, 특사가 된다 해서 이때부터 이 차트는 지나간 거니까 보면서 설명해 드리지만 저는 호가창을 보잖아요. 호가창 이거. 예? 이거 계속 쳐다봤지. 쳐다봤지. 어? 어째 갑자기 덩어리가 두루두라고요? 어? 이게 왜 그러지? 보니까 뉴스가 딱 나온 거야. 어? 그래 두루더라. 음, 오케이 오케이. 다음 주부터는 삼성전자 한번 믿어보자 하면서 지수가 잠시 쉬어갈 때쯤에 삼성전자가 바통을 이어받으면 지수도 같이 더 올라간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제가 시나리오를 그렇게 짜드렸잖아. 그대로 그대로 가고 있어요. 다행히 미국 증시도 또다시 장대 양봉이 나왔고. 당연히 우리나라 월요일날 좋겠지. 응? 당연히 좋겠죠. 어? 당연히 좋겠지. 그리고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코딱지만큼 팔단 말이야. 코딱지만큼. 여긴 백만 단위로 팔다가 이제 코딱지만큼 팔았단 말이야. 이거는 매수가 들어왔다는 얘기거든. 이거 순이니까 순. 매도와 매수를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나온 거니까. 예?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 해드릴 거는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말한 대로 흘러가니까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 혹시라도 오늘 처음 오신 분, 아, 이분이 무슨 기술적으로 뭐나 알려주지 무슨 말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어, 제 영상을 일주일, 일주일치 거 몰아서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 거부터 반대로 보지 말고 이번 주 월요일 거부터 제 유튜브에 보시면, 어, 제 유튜브에 보시면요, 매일매일 올려드려요. 매일매일. 이렇게 매일매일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월요일 거부터 쭉 보세요. 이 시황 전략, 이 종목 말한, 종목 말한 거는 다음에 보시고, 이 시황, 아침 시황, 마감 시황, 아침 시황, 마감 시황 계속 보세요. 드라마가 드라마 내용이 이어지듯이 이어집니다. 응? 여러분들도 만약에 미니 시리즈 오십 부작이라고 칩시다. 일 편부터 일주일 동안 봐서는 어느 정도 답 안 나오죠. 근데 오십 부작인데 이십오 부까지 봤어. 음, 여러분들 감이 오잖아, 감. 음, 제 주인공 어떻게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처음부터 주인공 어떻게 될 것 같아 여러분 알아요? 모르거든. 근데 제 영상을 매일매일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도 감이 조금씩 오고, 아, 그렇게 되구나, 되는구나, 되는구나. 그게 온다니까. 그러면서 주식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제 시황글 매일매일 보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마음속이 편안해질 겁니다. 응? 편안해질 거예요. 그걸 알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조만간 제가 또 경기도 이천이나 충청남도 아산이나 어디에서 강의를 할 겁니다. 제가 방을 붙일 거예요. 방. 무조건 오세요. 손해 안 봅니다. 그리고 내년도에 제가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이고 여러분들한테 혜택을 준다니까 오신, 오시는 분들한테, 어? 그 기회를 왜 놓치려고 하시나. 자, 그렇게 알고 계시고, 어, 제가 전화번호 남길 테니까 궁금한 거 있는 분 전화 주셔갖고, 아, 그런 강의할 때, 어, 강의 뭐 내용이라든지 어떻게 이끌어 나갈까 그런 궁금하시면 전화 한번 주시고, 그리고 멤버십 유튜브에 보시면 이렇게 멤버십 기능이 있어요. 가입. 한 달에 만 이천 원짜리고 삼만 원짜리 있어요. 그 멤버십 가입하면 어떻게 운영을 하는 겁니까? 그것도 궁금하신 분 알려드리고. 그리고 가끔씩 보면은 여기 카카오, 네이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거 있죠. 제가 매도 신호 주면 수익 보고 매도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채널 후원하기라고 있어요. 채널 후원하, 후원하기 클릭하시면 나름대로 고마운 감사의 표시 해주시면 저는 감사하고 그런 거예요. 자, 아무튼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휴일 편안하게 쉬시고 월요일 날 또 누리자고요. 지금까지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였습니다.